네, 안녕하세요. 내가 직접 매입한 차, 내가 직접 판매하는 차프리의 차팀장이라고 합니다. 요즘 유튜브 촬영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중고차에서 유튜브 매물 보여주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차프리는 조금 차별성을 두려고 합니다. 저희는 직접 매입한 차량만을 소개해드리고 하기 때문에 100% 실매물로서 인증되고 믿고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i30 모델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드신 분들 많아요. 그렇죠? 이렇게 힘든 시기에 정말로 저렴한데 연비 좋은 그런 차 없나 라고 고민해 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준비한 차량입니다. 요 i30 같은 경우에는 현재 2008이고요. 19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1세대 모델이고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굉장히 좋아요. 연비는 공인연비 16에서 20리터까지 나옵니다. 굉장히 좋은 연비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때 유럽에서 골프보다도 많이 팔린 차로 유명한 차량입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i30 외판을 한번 쭉 훑어볼까요? 우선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아주 이쁘게 생긴 눈이 보이죠? 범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의 휀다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생활의 흔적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 정도는 이 금액대 차량이라면 넘어가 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휠 상태 매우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약간의 흔적 조금 있어요. 그 다음에 조수석 문짝과 뒷좌석 문짝 같은 경우에는 매우 상태가 좋은, 관리가 잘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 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뒤에 범퍼 같은 경우에는 이격은 별로 없는데 아무래도 교환을 한 것 같아요. 뒤쪽에 조금의 스크래치가 보일 수 있지만 이 정도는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뒤로 왔으니 한번 이렇게 트렁크를 열어본다면 우리가 해치백을 타는 이유죠. 넓디 넓은 요 작지만 넓은 충분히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문제가 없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뒤쪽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 문짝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문콕 정도가 보인다. 그거 외에는 사이드 미러도 약간의 흔적은 있지만 이 정도라면 충분히 이 금액대에서는 A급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쭉 한번 둘러봤는데요. 아무래도 은색 같은 경우에는 관리도 쉽고 때가 타도 그렇게 더러워 보이지 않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기스 같은 경우는 나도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연비 좋고 값싼 i30를 오랫동안 크게 문제 없이 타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다음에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갈까요?
네, 그럼 이번엔 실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은 실내 디자인 굉장히 깔끔합니다. 버튼 한 번씩 눌러볼게요. 창문 잘 내려가고요. 조수석도 창문 잘 내리고 올라갑니다. 뒷좌석도 한번 볼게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잘 내려가고 올라가죠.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전자동입니다. 버튼 누르면 닫히고 열리고, 이 정도는 돼야겠죠. 자, 핸들 같은 경우에는 버튼, 볼륨 키 들어가 있고요. 핸즈프리 기능이 있긴 한데 거의 안 쓰실 것 같아요. 자, 라디오 한번 보겠습니다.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91.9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AC 에어컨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에어컨 지금 바람 풍량 최대로 했을 경우에 찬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쌩쌩하게 찬바람 잘 나오고 있네요. 이제 곧 있으면 여름 다가오는데 문제없이 시원한 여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간들이 있습니다. i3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중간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필요한 물품들을 정리하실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작동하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미션 같은 경우에 살펴볼게요. 후진 기어 넣고 N단 드라이브, 다시 N단 후진. 거의 이 정도 지금 19만 타고 12년대 모델치고는 굉장히 좋은 미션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훌륭합니다. 충분하고요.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소음이 좀 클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지금 제가 촬영을 하거나 운전을 하거나 라디오를 듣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소음이기 때문에 그런 걱정도 크게 하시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i30 알아봤습니다. 저렴하지만 연비가 좋은, 더군다나 엔진 미션까지 짱짱한 이 차는 바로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이 차가 지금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끝나고 난 이후에 성능 점검 기록부 올려드릴 거니까요. 잘 살펴보시고 문의사항은 언제든 연락주세요. 네, 여기까지 차프리의 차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